간단하지 않은 것 같죠? 근데 간단해요. 자, 지금 여러분이 지금 잘 못하는 거 오십육 번 절대값 있다고 해서 절대 줄 필요 없어요. 오십육 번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차피 절대값은 안에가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여기 x 더하기 절대값 x, 그 다음에 여기 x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야, i 양수냐가 나와 있잖아. 양수인 거야. 양수니까 어떻게 돼? 그냥 나와야지. 그럼 이엑스분의 x니까 약분 돼요, 안 돼요? 약분하면 얼마 나와요? 이분의 일 나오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어? 너, 너 이 새끼 뭔, 뭔 생각해?
비만했어요.
어?
비만.
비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살쪘다고 지금 놀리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선생님도 옛날에, 어? 말랐을 때가 있었어. 응? 마를 때가 있었다고. 너 지금 몇 킬로야? 선생님이 이게 진짜 놀라, 진짜 놀랄 얘기인데, 스무 살 때 신체 검사 받으러 갔을 때, 군대 신검 받으러 갔을 때 오십육 킬로였어. 그래서 이 등급, 이 급이 나왔어요. 왜 이 급이 나온지 알아? 신장 체중 미달. 내 인생에 그런 일은 없었어. 다시는. 에? 아, 그때 잘 못 먹었어요. 진짜로. 돈이 없어가지고 밥을 잘 못 먹었어요. 이건 진짜, 진짜 슬픈 얘기야. 선생님 역대, 역대급으로 말랐던 때가 두 번 있거든요. 그때 두 번 다 굶어서 그렇게 된 거예요. 밥을 사 먹을 돈이 없어가지고. 이게 진짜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얘기인데, 스무 살 때는 약간, 어, 뭐 약간 가세가 기울어가지고 그렇게 됐고, 스물아홉 살 때죠. 스물아홉 살 때는 회사에 취직을 했어, 처음에. 취직을 했는데, 이게 그 정식으로 이렇게 막 취직을 한 게 아니고, 그 아는 사람이 그냥 그, 그 회사 한번 들어가 볼래? 내가 넣어줄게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근데 회사가 병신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회사에 들어갔는데, 생각해봐. 몇 년도였냐면 이천구 년도였단 말이야. 이천, 이천구 년, 이천팔 년, 이천팔 년이었단 말이야. 그럼 생각해봐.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 지금 십이 년밖에 안 지났어. 이천팔 년에 한양대 나왔는데 월급이 백오십인 거야.
그럼 월급 백오십이면 연봉 얼마야? 천팔백이지. 먹고 살 수 있겠니? 지금도, 지금 이것만큼 용돈 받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마. 어? 고등학생 중에. 이거 받았어요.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내가 <laughs> 이렇게 받았는데 우리 엄마가 내 이름으로 보험을 잔뜩 들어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백오십이 다 들어온 거 아니죠? 세금 떼고 들어와요. 백삼십팔만 원이 들어와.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오잖아? 그러면 우리 엄마가 들어놓은 보험으로 인해서 구십, 구십오만 원이 날라가. <laughs> 그럼 얼마 남는 거야? 사십삼만 원이 남는 거야. 그럼 사십삼만 원으로 휴대폰비 한 사만 원 내요. 아니, 그 최고로 줄여서 썼어. 사만 원 내고, 그 다음에 교통비. 교통비 왔다 갔다 출퇴근 그 지하철 타야 되니까 한 팔만 원 나오더라고. 그 십이만 원 쓰잖아. 십이만 원 쓰면 이거 얼마야, 이거? 뭐 삼십일만 원이 됐죠? 근데 여기서, 여기서 집세를 내야 돼. 집세가 이십만, 이십만 원이야. 그러면 전기세 내야 되지, 뭐 내, 그러면 이십오, 그럼 남는 게 육만 원이야. 육만 원. 그 육만 원을 가지고 엄마랑 나랑 먹고 살아야 되는 거야. 한 달에. 육만 원을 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 굶는 거지. 그 회사에 가요. 회사에 가면, 그, 이제 점심에, 어, 승, 승기 씨 밥 먹으러 갑시, 가자. 그러면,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너무 배고픈데, 다이어트 중이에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나서 회사 가서, 회사에 커피는 공짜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막, 그, 그 있죠, 저, 모카골드? 세 개를 한꺼번에, 다이어트 중인 사람이 커피를 세 개를 한꺼번에 타가지고, 그 커피 한 열 잔 정도 마시고 하루를 버티는 거야. 집에 들어올 때 라면 하나를 사요. 라면 하나를 사가지고 라면을 끓여. 라면 하나 허겁지겁 먹고, 그 다음에 이 쌀도 이게 밥, 엄마가 밥은 해놓, 해놓으니까 <laughs> 밥 말아가지고 먹고, 그리고 지친 그 몸을 이끌고 자는 거야. 너무 짜증나가지고, 야, 이씨, 내가, 어? 이렇게 살아야 돼? 하고서 결국은, 어, 주말에 알바를 찾은 거야. 주말에 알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때 이제 수학 강사를 시작한 거예요. 아니, 그때 그 전에 시작을 했는데, 군대 갔다 와서는 회사에 취직할 줄 알았거든. 근데 여전히 그러니까 주말에 일을 나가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군대를 갔다 와서 취직을 했는데, 그럼 수학을 놓은 지가 오래됐잖아. 그러니까 수학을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 주말에 가야, 가서 공부해야 될 거를 주중에 맨날 집에 와가지고 라면 먹으면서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공부하고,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제 그, 그 일하는 곳으로 가요. 거기가 광명이었어.
아니, 내가 여기 건대 입구 사는데 광명까지 지하철 타고 한 1시간 반 걸려요. 그럼 한 시간 반 동안 지하철에서 졸라 보는 거야. 근데 이게 본다고 되나? 초반에? 어떻게 해? 막 뒤에 막 답지 막 계속, 어이씨, 이거 왜 안 풀려? 답지 보고 답지 보고 계속 그렇게 이제 하다가 결국 이제 학, 그 회사를 때려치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정식으로 이제 학원 강사를 하게 된 거죠. 그때가 몸무게가 한 육십삼 킬로그램 밖에 안 됐을 거예요. 이거 강제적으로. 그 전에 한 칠십이 킬로그램 됐었거든요. 강제적으로 구 킬로그램가 다이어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다이어트는 뭐다? 배고픔, 헐벗음. <laughs> 가장 좋은 다이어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슬프죠? 네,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운 적도 있어. 울었어. 스물아, 서른 살, 아니, 그때, 그때 몇 살이야? 스물아홉 살에, 어, 서른 살. 서른 살 된 남자가 회사에서 화장실 들어가서 울었단 말이야. 왜 그러냐? 그 회사 그 사장이 밥을 시켜 먹은 거예요. 밥을 시켜 먹고, 이제 그 다 먹은 거 밖으로 갖다 놔야 되는데, 밖으로 갖다 놓다가 나도 모르게 남아있는 계란말이 하나 집어가지고 먹은 거야. 아이씨, 너무 슬픈 거야. 내, 내 처 너무 초라한 거야. 그래서 먹고, 계란말이 먹고, 화장실만 달려가지고 막 울었어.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 거기서 중요한 거. 그래도 계란말이를 뱉지 못했어. 그걸 삼켰어. 계란말이 끝까지 삼키고 울었어요. 왜냐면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렇게. 치열함이 부족해, 너는. 어? 그렇게 치열하게 한번 살아봐. 잘 봐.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봐요. 그럼 이게 중요한 건 얘가 양수냐 음수냐 중요한 거잖아. 김우진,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왜 양수야? 양수니까 양수다.
일보다 큰, 마이너스보다 큰
그 마이너스 일보다 큰 값 한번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일보다 큰 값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구 집어넣어봐. 양수야? 음수지? 응. 집어넣어보라는 거예요. 집어넣어봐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영 점 구를 집어넣어보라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양수 음수야. 음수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갈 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게 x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 얘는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짠, 짠 없애주시고, 자, 이 다음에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없으니까 그냥 집어넣으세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에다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아, 얘가 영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 큰 쪽에서 가까이 간다고 했을 때 얘가 양수일까 음수일까 고민하는 거야. 근데 고민하다 안 되면 어떻게 해? 그냥 집어넣으면 고민 해결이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게 아마 첫 번째 문제였을 거고, 자, 두 번째 문제는 오십팔 번일 거예요. 자, 오십팔 번을 풀 때 선생님이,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되는 놈들은 전부 다 유리화를 하라고 했거든요. 그럼 거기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두 개이기 때문에 유리화를 두 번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식을 어떻게 쓰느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선생님이 쓰는 식이 가장 간단한 식이므로 따라서 한번 써보세요. 자, 내가 쓰는 식이 쓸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식이다. 물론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하게 되면 머릿속으로 어느 정도 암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될 수 있어요. 얘를 유리화 시켜주세요. 루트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x의 유리화니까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얘를 여기 뒤에다 써주세요. 루트 일 마이너스 x, 그다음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x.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유리화하는 거는, 얘를 유리화하는 거는 여기다 바로 뒤에다 써주세요. 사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x. 자, 이것도 루트 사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아, 플러스가 돼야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써주시고 이제 유리화를 한다. 유리화 해보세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이거 하면 어떻게 되죠? 자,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빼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나오죠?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빼주면
마이너스
얼마예요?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빼주면?
아니 그.
아, 여기서, 여기서 얘를 빼주자는 거잖아. 이 엑스 나오죠? 이 엑스.